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품 리뷰가 아니라 제가 그동안 모아온 트랜스포머 제품들 그리고 그 외에 소장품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안 궁금하실 수도 있고 리뷰가 좀 밀려 있지만 올해가 얼마 안 남은 이 시점에 제 취미생활 중간 점검도 할 겸 쉬어가는 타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유명한 헤비 컬렉터 분들에 비하면 정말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모아왔는데, 일단 보시다시피 저는 장식장이 아니라 그냥 선반 두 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어요. 선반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사용을 하시던데 저 같은 경우는 코스트코에서 파는 고릴라 rack이라고 하는 선반 두 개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선반에 섹션별로 나눠서 이렇게 전시를 해뒀어요. 나름 컨셉을 맞춰서 전시를 했는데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지그재그로 내려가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선반의 맨 윗칸인데요. 좀 허전하죠? 일단 여기의 컨셉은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게이머 에디션입니다. 이제 새로 나오는 시리즈였죠. 게이머 에디션 제품들을 여기다 전시할 예정인데 지금은 나온 제품들이 다섯 개밖에 없어서 좀 허전하지만 또 여러 가지가 또 채워지면 또 다채롭게 또 이 공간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지금 나와 있는 게 몇 개 없지만 구판 버전의 옵티머스, 그 다음에 게이머 에디션으로 나온 클리프 점퍼, 옵티머스 범블비, 메가트론, 바리케이드가 있는데 이제 여기 반틈은 게이머 에디션으로 채울 생각이고, 여기 반틈은 지금은 이렇게 옵티머스는 다른 제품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아마다 유니버스 혹은 프라임 유니버스 중에서 좀 이제 많이 나오는 제품들을 여기다가 또 반틈을 채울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기 왼 윗칸은 반쪽은 게이머 에디션, 반쪽은 만화 컬렉션으로 해서 좀 채울 생각인데 아직까지 프라임 시리즈 제품들도 많이 없고 아마다 제품들도 많이 없어서 지금은 그냥 이제 중복으로 소장하고 있는 퍼셉터, 핫로드 이 친구들 차지하고 있는데, 아무튼 방금 말했던 것처럼 지금은 허전하지만 앞으로 좀 다채롭게 채워질 공간이고, 이제 옆으로 오면 더 휑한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는 마스터피스를 전시할 예정입니다. 제가 원래 작년까지는 오토봇도 다 모았고 메가트론까지 수장을 했었는데 블랙아웃이 정발되기 전에 방출을 했어요. 후회를 안 할 줄 알았는데 정말 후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구해서 여기는 이제 일 편 버전의 마스터피스를 싹 다 채울 예정이고, 마스터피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여기는 아주 깔끔하게 마스터피스만 할 예정이라서 좀 크게 비워놨습니다. 그래서 맨 윗칸은 아직까지는 확정이 안 된 컬렉션들이지만 앞으로 다채롭게 될 예정이고, 대각선으로 쭉 내려오면 이제 트랜스포머의 근본이라 할 수 있는 G one 시리즈 공간입니다. 물론 저는 마스터피스로 모으진 않고 예전부터 나왔던 워포 사이버트론, 그 다음에 레거시, 스튜디오 시리즈 팔십육 버전으로 지원 시리즈를 모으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뒤늦게 모으다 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이십일 년도였던 재작년부터 모으기 시작했는데, 아, 이렇게 보시면 딱 한눈에 봐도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오토봇이랑 디셉티콘의 비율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오토봇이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laughs> 또 디셉티콘인데, 디셉티콘 라인부터 보면은 일단 제가 리뷰를 하다 말았던 또 메나졸, 합체한 메나졸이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따로 두고 싶었는데 그래도 합체를 하는 게 멋있을 것 같아서 합체를 해둔 상태고, 여기 앞에는 또 제가 가장 구하기 힘들었던, 애를 먹었던 또 어스라이즈 버전의 한정판 시커즈가 이렇게 있습니다. 스카이워프와 썬더크래커, 그 다음에 스타스크림이 있고, 그 앞에 아스트로 트레인, 또 사운드웨이브, 쇼크웨이브까지 해서 기본 간부들, 근본이라 할 수 있는 간부들이 있습니다. 그 앞에는 인섹티콘이랑 코어 클래스 제품들이 있고, 그 앞에는 탄이랑 메가트론, 또 갈바트론, 사이클로너스, 또 얼마 전에 소개했던 스커지까지 해서 대부분 디셉티콘들은 좀 간부 캐릭터들만 있고 나머지 캐릭터들은 좀 빈약해요. 제품들이 많이 없기도 하고 실제로 만화에서도 오토봇들이 머릿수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다소 좀 아쉬운 그런 구성이지만 그래도 있을 만한 캐릭터들은 다 채워놨고, 이제 그 옆으로 오면 크래시바랑 렉가의 vehicle 모드입니다. 렉가 같은 경우는 제가 두 개를 소장했는데 제가 이거 떨어뜨려서 파손이 된 상태라서 이제 그냥 vehicle 모드로 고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렉가를 딱 경계선으로 이제 오토봇이 되는데, 오토봇은 참 많죠. 워낙에 머릿수도 많은 세력이라서 이렇게 많은데, 또 얼마 전에 소개했던 트윈캐스트와 블래스터, 그다음에 한정판으로 나왔던 아트파이어와 그다음에 인페르노 그래플, 옵티머스, 핫로드, 로디머스 뭐 여러가지 캐릭터들이 있는데, 어, 여긴 좀 비어있어요. 킹덤 울트라 매그너스가 있던 자리를 제가 비워놨습니다. 또 이번에 팔십육 버전으로 나온다 해서 비워놨는데 조금 아쉬운 게, 제가 원래는 시즈 버전의 울트라 매그너스를 소장하다가 킹덤 버전이 나온다 해서 갈아치웠는데 이번에 또 갈아치워야 돼요. 스프링어도 팔십육 버전으로 나온다 하던데, 이 스프링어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근데 또 팔십육 버전이 나온다고 하니까 아, 좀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즈 버전이랑 또 팔십육 버전이랑 비교를 할 수 있으니까 또 그것도 재미가 있지 않을까 하면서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어, 요 뒤에도 메인 캐릭터들이 있고, 뭐 아이언하이드, 데브콘, 또 블루스트릭, 또 호이스트, 트레일브레이커, 뭐 스키즈, 그 다음에 앞에 또 색놀이 제품, 이렇게 사이드 스와이프, 뭐 여러가지 제품들이 쭉 있습니다. 재즈랑 범블비 같은 경우는 오리진 버전이랑 또 팔십육 버전, 넷플릭스 버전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 소장하고 있고, 알씨도 킹덤 버전 사고 나니까 팔십육 버전이 나오던데 알씨까지는 굳이 그렇게 바꾸고 싶진 않아서 그냥 뒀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오토봇들이 굉장히 많고요. 옆에 보면 제가 이 지원 시리즈 중에서 가장 애정을 담고 있는 다이노봇들이 있는데 공간 차지를 정말 많이 하는 친구들입니다. 로봇 모드로 변형하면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할 텐데 왜 그러냐면, 그래도 다이노봇들은 이렇게 공룡 모드가 매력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공룡 모드로 살려서 전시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공간을 살려서 넣었는데 또 앞으로 뭐 스날이나 스우프가 나오면 이 공간을 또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되긴 합니다만, 뭐 그때 가서 고민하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디셉티콘, 오토봇, 다이노봇까지 해서 G one 시리즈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근본인 근본 컬렉션이라 해서 그나마 좀 열심히 모으고 있고, 옆으로 오면은 신작 영화 라인업입니다. 여기는 좀 아까 본 G one 코너에 비하면 많이 휑하죠. 캐릭터가 많이 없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일단 왼쪽에는 비스트의 서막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비스트의 서막 같은 경우는 이번에 사전 예약하고 있는 미라지나 나이트버드를 제외하면 다 모았는데요. 물론 프라이멀 같은 경우는 <laughs> 얼티밋이지만 에어레이저, 프라이멀, 치토, 라이녹스까지 해서 구성 맞춰줬고, 오토봇도 옵티머스, 범블비, 알씨까지 해서 미라지를 제외하고는 다 맞춰줬습니다. 테라콘도 스커지, 배틀트랩, 그 다음에 프리저 두 개를 이렇게 소장하고 있는데, 프리저 같은 경우는 양산형 캐릭터라서 그냥 할인할 때 하나를 더 샀습니다. 이제 여기 나이트버드만 오면 다 맞춰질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소장하고 있는 컬렉션 중에서는 가장 단촐한 라인업이지 않을까 싶어요. 무비세븐으로 나온 여러가지 제품들도 같이 두면 좀 다채롭겠지만, 일단 제 컨셉은 영화에 나왔던 메인 캐릭터들, 메인 캐릭터들의 메인 제품들만 전시를 하자라는 그런 마인드라서 일단은 좀 허전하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 옆으로 오면 spin-off였던 범블비 무비 버전이 있습니다. 이 범블비 무비 같은 경우는 지구 형태로 나와 있는 게 범블비랑 셰터, 드롭킥 말고는 나머지는 다 사이버트론형이었기 때문에 되게 단촐한 구성인데요. 일단 왼쪽부터 보면 옵티머스, 라쳇, 아이언하이드, 알씨, 또 가장 마지막에 지금 소장했던 브런과 클리프 점퍼, 또 사이버트론형 범블비, 휠잭 이렇게 있고요. 또 지프 범블비와 비틀 범블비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제트기 버전 셰터와 헬기 버전의 드롭킥이 있는데, 또 제가 스튜디오 시리즈를 되게 늦게 입문을 해서 셰터랑 드롭킥 같은 경우는 차량 버전이 없어요. 차량 버전이 또 되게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서 지금 당장은 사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살 생각이고, 그 뒤로는 사이버트론 전투에서 보였던 시커즈죠. 썬더크래커와 스타스크림, 스러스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앞에는 블리츠윙이 있고 사운드웨이브까지 해서 현재까지 나와 있는 범블비 무비 제품은 다 소장을 했고요. 일단 보시면 또 특징이, 제가 이 범블비 무비 같은 경우는 다 도색을 해서 소장을 할 예정이라서 지금 몇몇 제품을 제외하면 다 도색을 한 상태인데, 나머지 제품들도 도색을 다 하고 나면 전체적으로 또 한번 소개하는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G one 옆 칸은 이렇게 신작 영화 라인이 있고, 대각선으로 내려오면 제가 트랜스포머에 입문한, 또 제가 피규어를 모으기 시작하게 만든 라인업이죠. 무비 일 편, 근본이라 할 수 있는 무비 일 편 라인업이 있습니다. 윗칸에는 만화 버전의 근본이 있고 밑에는 영화 버전의 근본이 있는데, 마이클 베이 무비부터는 구판 무비와 스튜디오 시리즈가 공존을 합니다. 일단 왼쪽에 보면 이렇게 이천칠 년에 나왔던 구판 무비 제품들이 vehicle mode로 먼저 깔려 있는데, 제가 원래는 딱 이렇게 다섯 개만 모으는 게 목표였던 소박한 꿈을 가진 사람이었는데 뭐 이렇게 돼버렸죠. 아무튼 제가 수집을 가장 처음으로 목표로 했던 옵티머스 프라임, 리더급 옵티머스 프라임, 보이저급 아이언하이드 라쳇, 디럭스 재즈와 범블비인데요. 그 뒤에는 또 로봇 모드로 하나 더 소장을 해서 vehicle 모드와 로봇 모드 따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또 이천십칠 년에 나왔던 스튜디오 시리즈가 있죠. 그래서 이천칠 년과 이천십칠 년이 공존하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이 스튜디오 시리즈와 구판 무비의 차이점을 볼 수가 있는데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구판과 스튜디오 시리즈의 스케일 차이가 있어서 이렇게 비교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는 디셉티콘도 있는데 디셉티콘도 오토봇과 마찬가지로 구판과 스튜디오 시리즈를 같이 모아놨어요. 차이점이라면 오토봇은 두 세트씩 모았는데 디셉티콘은 아직 한 세트밖에 없다는 점. 그나마 메가트론하고 스타스크림만 두 개씩 있는데 브롤이랑 블랙아웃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보다는 오히려 구판을 더 구하기가 힘들어서 아직까지는 두 개씩은 소장을 못했지만 앞으로는 또 열심히 모아서 두 세트씩 소장할 예정입니다. 리더급으로 나왔던 구판과 보이저급으로 나온 스튜디오 시리즈, 이건 또 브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차이가 있어서 이 스케일의 차이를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물론 블랙아웃이나 본크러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스튜디오 시리즈가 훨씬 커진 그런 차이가 있죠. 또 여기 스콜포녹도 있고 또 가장 또 애정하는 휴먼 얼라이언스 버전의 바리케이드까지 해서 일 편 버전은 되게 정을 많이 둔 공간인데 두 세트씩 해서 알차게 잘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면 이제 이 편 버전인데 이 편 버전은 다른 섹션에 비해서 제품이 제일 많은 공간입니다. 보통 다 이렇게 한 칸에 오토봇과 디셉티콘을 다 넣어둔 반면 이 편 같은 경우는 두 칸을 차지해요. 맨 위에 이렇게 오토봇, 밑에는 디셉티콘이 있는데 <laughs> 일단 오토봇 공간부터 보면 제가 또 이 편 라인업에서 가장 좋아하는 옵티머스, 버스터 옵티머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언마스크 버전이랑 배틀 마스크가 있는데 특히 배틀 마스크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상태를 보존하려고 박스에 넣어놓은 상태고 이제 옆에는 노멀 버전의 옵티머스가 있어서 여기 옵티머스 프라임 세 채가 이렇게 메인 뒤를 차지하고 있고 그 앞에는 버스터 옵티머스랑 같이 나왔던 한정판 버전의 제트파이어가 이렇게 두 채가 있습니다. 이 제트파이어도 노멀 버전을 하나 구해야 하는데 지금 매물이 없어서 혹시나 판매하시는 분이 계시면 <laughs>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제트파이어 있고 제트파이어 옆에 또 스튜디오 시리즈 제트파이어까지 해서 이렇게 또 구판과 스튜디오의 비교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또 앞으로 오면 또 제가 또 가장 힘들게 모았던 크로미아, 알씨, 엘리타원 바이크 자매가 있는데 이것도 원래 제가 스튜디오 시리즈를 소장을 했는데 그때는 또 스튜디오 시리즈를 모을 생각이 없어서 또 다 나눔을 했어요. 다시 구해야 하는데 이것도 갖고 계신 분 계시면 <laughs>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때의 차이점은 스튜디오 시리즈처럼 캐릭터마다의 스케일을 이렇게 생각을 한 라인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되게 큰 사이즈로 나왔어요. 기존의 디럭스급과 거의 같은 사이즈로 나와서 스케일은 안 맞지만 보시다시피 훨씬 좀 멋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다음 옆에는 졸트, 이 편 버전 구판 졸트와 스튜디오 시리즈 졸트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판을 더 좋아해서 구판 버전이 더 좋지만 몰드나 여러가지를 생각하면 신제품이 훨씬 더 좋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졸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신제품과 구판의 차이점을 볼 수 있고, 그 옆에는 또 요즘에 여러분이 가장 또 구하고 싶어 하지만 없는 스키즈와 머드플랩입니다. 저도 이거를 중고로 되게 어렵게 구했는데 그때 하나 더 구할 수 있었는데 왜 안 구했나 모르겠어요. 두 개씩 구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 세트씩 있고, 그 옆에는 이 두 친구가 따로 변신하기 전에 변신했던 아이스크림 트럭, 이게 정말 요즘에 희귀한데 저도 정말 힘들게 운 좋게 구했어요. 정말 운 좋게 하나 더 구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아무튼 이렇게 있고, 그 뒤에는 디럭스급 라쳇과 아이언하이드, 보이저급 아이언하이드가 있고, 또 이 편 버전의 특징이 보면 제품이 정말 다양하게 나왔는데 휴먼 얼라이언스와 디럭스로 나온 캐릭터가 많죠. 사이드 스와이프 휴먼 얼라이언스 버전, 또 블레이드 버전의 디럭스, 또 총을 들고 있는 디럭스 버전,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있고, 범블비는 오피에스 범블비죠. 마스터피스 이 번이랑 동일한 오피에스 범블비, 그다음에 휴먼 얼라이언스 범블비, 그다음에 디럭스급 제품이 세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편 버전이지만 그냥 범블비라서 크기별로 두려고 얼티메이트까지 뒀는데 여기는 진짜 그냥 양산형이라 해도 무방할 정도로 다채롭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제트 파워킷을 장착한 무비 더 베스트 버전의 옵티머스입니다. 이 제트 파워킷 같은 경우는 삼 사 제품이라서 정품은 아니지만 제트파이랑 합체한 것보다는 퀄리티가 좋아서 이렇게 장착을 했고, 또 직접 도색을 해서 이렇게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도색한 제품 중에선 가장 큰 제품이라서 정이 많이 가는데 이 편에 나왔던 멤버들을 싹 다 모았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스튜디오 시리즈로 나온 제품들도 채워야 해서 아직까지는 갈 길이 먼 컬렉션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오면 더 갈 길이 먼 디셉티콘 라인업인데요. 또 오토봇보다 훨씬 많은 캐릭터들이 나와 있다 보니까 지금 공간 압박이 제일 심한 부분입니다. 일단 오른쪽부터 보면 제가 정말 또 좋아하는 슈프림급 구판 버전의 데바스테이터인데, 이 데바스테이터 같은 경우는 하자가 있어서 한 세트를 더 구했어요. 뭐 큰 하자는 아니고 스캐빈저에 원래 이렇게 울타리가 있어야 되는데 쟤는 없어요. 그래서 양품을 구하고 싶어서 한참 뒤적거리다가 한 세트를 더 구해서 하나는 이렇게 합체를 해놨고 하나는 vehicle 모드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바스테이터 두 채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스튜디오 시리즈도 하나 더 구할 예정이라서 나중에 한번 또 비교를 해볼 생각이고요. 뒤쪽에 보면 메가트론이 두 채가 있습니다. 노멀 버전과 오른쪽에는 다크 에너존 버전이라 해서 삼 편 버전으로 나왔는데 그래도 조형이 이 편 버전이기 때문에 같이 비교하려고 이렇게 놔뒀고, 그 앞에는 또 이 편 버전의 구판 보이저 메가트론, 그 다음에 스튜디오 시리즈 보이저 메가트론이 있는데, 또 메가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도색을 해서 하나 소장을 했고 또 하나 더 해서 <laughs> vehicle 모드로 소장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폴른 같은 경우도 기존에 나왔던 노멀 버전의 폴른과 또 가면으로 변신하는 에이치에프티디 폴른이 있는데 이게 이제 구판 버전의 폴른이고 뒤에는 스튜디오 시리즈 폴른으로 해서 이렇게 메가트론과 마찬가지로 구판과 신판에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또 앞에는 롱홀, 스튜디오 시리즈 버전 롱홀이 있는데 저쪽 뒤쪽에 또 구판 버전의 롱홀이 있고, 이제 스타스크림도 리더급, 보이저급이 있습니다.
스타스크림은 아직 스튜디오 시리즈가 없고요. 앞에는 스튜디오 시리즈 램페이지, 옆에는 구판 버전 램페이지, 또 뭐 레비지나 사운드웨이브, 또 믹스마스터, 사이드웨이즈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특히 컨스트럭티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개별적으로도 모으고 있는데 또 하폰팩 데바스테이트까지 모아야 하는 상황이라서 아직까지는 채울 게 정말 많습니다. 오토봇도 채울 게 많았지만 또 디셉티콘도 엄청 모을 게 많다 보니까 이 이 편 시리즈가 지금 저한테는 가장 신경 쓰이는 라인업이자 돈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라인업이에요. 아무튼 여긴 좀 구해야 할 게 많은데 혹시나 방출 예정이시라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두 칸이 이렇게 이 편 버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오면 가장 단촐한 삼 편 버전입니다. 삼 편 버전 같은 경우는 당시에는 마지막 시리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품이 좀 많이 빈약해요. 캐릭터도 많지도 않고 또 특히 앞서 봤던 일 편이랑 이 편과 달리 스케일도 많이 작아져서 기존의 제품들하고는 또 안 맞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좀 매력 포인트라 하면 일단 리더급으로 나온 제품들이 또 있다는 게 매력 포인트예요. 일단 리더 아이언하이드, 범블비, 또 옵티머스가 이렇게 리더급으로 있는데, 일단 제 첫 옵티머스였던 제트윙 옵티머스, 그 다음에 무비 더 베스트 옵티머스, 보이저 옵티머스가 있고요. 범블비, 또 레커즈 팀, 또 라쳇, 디노, 사이드 스와이프, 큐, 아이언하이드 또 이렇게 있는데, 좀 특징이 이 삼 편 버전 제품들도 제가 다 도색을 하거나 커스텀해서 소장하는 게 목표라서 몇몇 제품을 제외하면 다 도색을 한 상태인데, 여기도 이제 거의 완성된 상태고, 여기도 이제 스튜디오 시리즈로 채워야 하는데 가장 빈약한 라인업이긴 합니다. 특히 시커즈 같은 경우는 진짜 구하기가 힘들고, 제가 스튜디오 시리즈를 뒤늦게 입문했기 때문에 일, 이 편도 구하기 힘든 마당에 삼 편까지는 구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물론 앞으로 또 열심히 모을 예정인데 여기도 갈 길이 멉니다. 특히 이 큐가 진짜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이거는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선물을 받아서 소장을 할 수 있게 됐고, 옆에 보이는 휠잭 버전의 이 휠잭은 또 이것도 운 좋게 소장을 하게 됐어요. 뭐 디노는 제가 또 거의 진짜 역대급으로 커스텀을 한 제품인데 이것도 이제 스튜디오 시리즈로 다 소장을 해서 일 편과 마찬가지로 구판과 신판을 비교하는 게 목표고요. 일단 여기는 이제 아크, 한번 리뷰에서 한번 등장했던 아크인데 이건 또 사이버버스나 코어급하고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서 참 매력적인 제품이죠. 여기를 기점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디셉티콘인데 의외로 디셉티콘 제품이 많이 없어요. 삼 편 당시에는 다 양산형 캐릭터가 많다 보니까 기본 간부들을 제외하면 제품들이 없는데, 일단 오른쪽에 리더급, 구판 제품의 리더급 센티널 프라임입니다. 제가 커스텀을 한 제품이고, 앞에는 스튜디오 시리즈 보이저급 센티널 프라임, 또 앞에는 또 구판 보이저 센티널 프라임이 있습니다. 또 뒤에 보면 또 메가트론 스튜디오 시리즈 구판 버전 보이저 메가트론인데, 이 디셉티콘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삼 편 버전은 보이저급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스튜디오 시리즈가 스케일이 훨씬 큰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도색을 한 제품이라서 메가트론은 이렇게 노멀 버전이랑 도색 버전이 있고요.
또 쇼크웨이브 리더급, 또 여기 구판 버전의 보이저급, 이렇게 해서 구판과 신판 비교를 할 수 있고, 또 가장 힘들게 모았던 휴먼 얼라이언스 버전의 사운드웨이브와 디럭스 사운드웨이브가 있습니다. 또 바리케이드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있어서 그냥 두 개를 소장했는데, 또 드레드 팀인 크랭크 케이스, 크로우바를 대신해서 버서커가 있고요. 또 이제 해칫이 나온다고 하니까 해칫까지 구하면 대충 뭐 그림은 맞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럭스급 레이저비크, 또 휴먼 얼라이언스 버전으로 나왔던 레이저비크가 있고, 또 메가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일 편, 이 편, 삼 편은 다 두 개씩 소장을 해서 이렇게 하나는 vehicle 모드, 하나는 로봇 모드로 이렇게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단촐한 삼 편 버전 라인업이고요. 이렇게 해서 맨 위에부터 아래까지 총 여덟 칸을 섹션별로 나눠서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데는 되게 알차고 거의 완성된 컬렉션이 있는 반면에 채우고 있는 그런 컬렉션이 많습니다. 대체로 다 아직까지는 채워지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좀 신경 쓰이는 게 많습니다. 언제 다 채워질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나하나씩 집중하면서 다 모을 예정이고, 이렇게 해서 전시한 게 있고, 이 전시한 제품 말고도 전시를 못한 제품들은 어디 있냐면 이 옆으로 와서 보면 여기 박스들이 있어요. 다른 중복 제품들을 혹은 전시를 못한 제품들을 보관하고 있는데 여기 다이소 박스에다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냥 제품 박스들이 들어있고, 그나마 진짜 제품들이 들어있는 거는 여기 마스터피스, 그리고 여기는 구판 버전의 제품들이 이제 중복 소장한 제품들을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세 칸을 제외하면은 다 그냥 제품 박스라서 딱히 볼 건 없고요. 또 밑에 이렇게 또 박스들을 채워놨는데 이것도 보시다시피 다 그냥 제품 박스라서 나머지는 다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 박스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원래 제가 전시를 하면은 뒷부분에 박스를 깔고 앞에 제품들을 두려고 했는데 또 워낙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박스랑 제품이 공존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빈 공간에 저렇게 어떻게든 그냥 좀 예쁘게 그림 맞추려고 이렇게 박스를 둔 상태고, 옆에는 현재 자리를 강탈당한 마블 레전드 제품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런 걸 보면 박스를 굳이 모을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스튜디오 시리즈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다 버렸는데 그래도 자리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저것도 박스를 버려야 하나 고민은 되긴 하는데 아무튼 최대한 열심히 모을 예정이고요. 아무튼 맨 밑에는 이렇게 박스들이 있고 여기 윗부분에는 이렇게 제품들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또 여기 제가 이번에 구매한 멀티팩과 아크가 있는데 이것도 빨리 리뷰를 해야 되는데 이번 주 안에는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제가 또 모으는 아까 본 제품들이 있겠지만 레고를 이렇게 모으고 있고요. 책상에, 원래는 책상에 배경지를 깔고 리뷰를 했었는데 지금은 레고를 깔아놔서 촬영할 공간이 없어요. 그럼 촬영을 어디서 하냐 하겠는데 책상을 하나 더 샀어요. 그래서 책상을 하나 더 사서 거기다가 이제 촬영할 예정이고, 이렇게 쭉 한 바퀴를 돌면은 방 전체가 이제 장난감으로 깔려 있습니다. 여기는 또 포스터가 있고 여기는 또 레고가 있는데, 일단 제일 메인은 여기 벽 쪽에 창문을 가려만 창문을 가려놨는데 하여튼 이쪽에 벽면이 제일 메인 공간이고 여기는 그냥 이제 보관하는 공간, 나머지는 그냥 레고나 뭐 잡다한 거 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방은 되게 작은 방인데 자는 방 제외하고 또 집에 남는 방을 하나 또 점령을 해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고, 우선 목표는 또 나중에 더 좋은 공간으로 가서 유리장식장에 전시를 하고, 유리장식장에 다 전시를 하면 이 랙에는 저기 들어있는 박스들을 다 그냥 장식용으로 이렇게 둘 생각입니다. 또 전시를 하다 보면은 먼지가 쌓이는 그런 단점이 있죠. 특히 유리장식장이 아닌 오픈형에는 먼지와의 전쟁이 참 고생인데, 저 같은 경우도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를 하는데 삼 일만 지나도 이렇게 먼지가 쌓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날씨에 선풍기를 밖에서 틀다 보면 먼지가 계속 들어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다이소에서 화장용 브러쉬를 사서 이걸로 털어주는데요. 가끔 그냥 귀찮으면 여기서 이렇게 털어주고, 대부분은 한 번씩 다 꺼내서 바닥을 한번 닦고 또 밖에서 먼지를 다 턴 다음에 다시 넣어줘요. 이게 그래봤자 하루 만에 먼지가 쌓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는데, 한 번씩 끄집어내면서 또 제품을 한 번씩 만져주는 뭐 워밍업도 되기 때문에 또 움직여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청소 팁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파는 화장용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그냥 미니 청소기, 미니 청소기로 먼지를 한 번씩 쓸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뭐 장식하고 뭐 관리하는 거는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게 정답이라고는 할 수는 없고, 일단 저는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메인 제품들은 전시를 하고 나머지 남는 거는 박스에 넣어놓고 청소는 그냥 붓으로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별거 없어요. 정말 헤비급 컬렉터분들, 유리장식장, 뮤지엄 같은 그런 분들에 비하면 정말 별거 아닌데 나름대로 열심히 모아가고 있는 상태고 앞으로도 계속 모을 예정이니까 또 재밌게 봐주시고 여러분도 재밌는 취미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까 말했다시피 이렇게 모을 생각은 없었는데 이제는 가벼운 취미에서는 이미 넘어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이제, 이제 그냥 받아들이고 열심히 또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절대로 리뷰를 못해서 때우는 영상은 아니고 쉬어가는 타임으로 하는 거니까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의 소장품 소개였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더 재밌게 한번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재밌는 취미생활 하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